답이 안 나오네요. <laughs> 답이 안 나옵니다. 어, 청구서. 음, 어, 이건 아마 제가 만든 카페지 싶은데, 뭐, 사라졌으면 사라진 거고, 스팸 메일은 별로 없고, 아, 무슨 홍익 인간이란 뭐 이상한 거 와 있고요. 참, 오랜만에 아이디 들어가니까 재밌는 게 많구나. 어, 아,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들, 이, 이런 쪽지들. 아, 굉장히 싫어요. 쪽지는 보기 싫어. 아, 프라 드디어 들어갔네요. 아, 여기. 일단, 나의 활동을 봐서 등급을 봐야 돼서, 어, 막 활동하는 이주민, 이런 칙쇼. 음, 어, 여기가 그나마 괜찮을 것 같은데, 아마 안 들어가지 싶은데, 에, 뭘로 들어가야 되지? 아, 한글화 자료실 따로 있구나. 왼쪽 아래에 한글화 자료실을 선택하고 숫자 이 클릭. 그러면 프라우 바닐라 디엘씨 머시기 게시물이 있을 거임. 그 다음 칠 제트. 어, 아, 요건가? 아, 요건가 보네요. 음, 그런가 보군. 이 차 배포 금지라는데 버젓이 배포가 되고 있고 글도 안 삭제된, 어, 뭐 다운받는다고 문제가 있진 않겠죠. 아, 아까 그거랑 똑같은 건 그렇구나. 똑같은 거구나. 어, 괜히 아이디 찾고 뭐 들어오고, 음, 아, 뻘짓했네요.
과연 한글화가 몇 프로까지 됐을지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음, 백 퍼센트 한글화 아니라 해도 뭐 의역하면서 플레이가 가능하면 또 할 수 있으니까요. 아하. 아니요, 바닐라랑 디엘씨랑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딱 그 느낌이라. 아, 음, 그냥 다운로드가 가능했었구나. 여기, 여기 다 되는 거였구나. 아, 어, 아, 음, 음, 있었구나. 블로그 투데이요? 뭐, 야한 거 올리셨나요? <laughs> 어, 블로그 투데이 높으면 좋은 거죠, 뭐. 예, 좋죠. 그런 거. 여기도 뭐, 볼 수 있나? 폴아웃 일, 일, 일이 한, 폴아웃 일 한글화? 오, 뭔지 모르지만 그다지 필요는 없을 것 같은. 아, 여기, 여기도, 아, 여기도 있, 이렇게 있구나. 아, 아, 기본적으로 여기서 번역을 했던 건데, 아, 이거 혹시 모르니까 들어가 보죠.
혹시 모르니까 다운을 받아보고. 나 어디다 받고 있었니? 아, 이상한 데가. 그래픽 한글화 자료. 아, 이런 식으로. 음, 어우, 좋다. 야, 파일이 많다. 아, 너무 많은데? 이거 다 다운받아야 되나? 아, 어우, 생각보다 대작 게임이니까 귀찮은 게 많네요. 요거 왠지 동영상은 받아야 될 것 같아서 동영상 필요하죠. 이런 거 좋죠. 뭐라고 씹, 씹을씹을 하는데 못 알아들으면 또 답답하니까요. 아, 음, 아, 여기, 이게 아예 여기서, 예, 여기서 나온 거네요. 그럼 여기서 한글화 자료를 받고, 방송이 멈췄나요? 어, 아, 던팍을 올렸다고? 아, 그렇군요. 일단, 다운을, 다운로드를, 아, 너무 기- 많다. 받을 게. 그래도 뭐 이런 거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죠. 한글화. 원래 한글화 자체가 안 된 게임인데, 본인 시간 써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 보면 정말, 아, 대단하시죠. 열- 그 열정이 남들을 위해. <clears throat> 아, 이건 또 전체 공개가 된 자료구나. 음, 음. 그럼 더, 보다 여기로 들어가서, 야, 요거랑, 요거랑, 요거, 요거, 복사. 아, 요거 아닌데? 어디 있을라나? 어디 있을라나? 다운로드가 다 됐나? 아캄나이트 하나가 사건이 터졌나요? 오호. 어떤 사건 말씀인가요?
뭐지 이거 요거 파일 그 루트 폴더 들어가는 게 있는데 어떤 거였더라? 로컬 파일. 아, 요거였지. 닫기. 그러면 여기에 버티니까 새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 복붙을 해주고 다 압축을 해제해보죠. 여기에 풀기. 으, 야, 아. 게임을 실행한 다음에 종료하고 나서 어, 게임을 한번 껐다 켜야 된다는 소리네요. 아, 그렇군. 여기에 풀기. 어우, 리소스 한글화 이거 그냥 엑스이 파일로. 오, 좋다. 감사하네요 정말. 속성해봐. 너는 뭐냐? 둘의 차이는 뭐냐? 음, 지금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적겠죠? 뭐 플러스도 있고, 어, 없는 것도 있네요. 그래도 오천 요걸로, 요걸로 깔아야겠다. 음, 그러면 요거를 압축을 풀고, 그러면 일단 복사 플러스 데이터인가? 여기다 붙이면 되려나? 여기 그리고 새 폴더 들어가서 아, 베이비북은 새로 또 깔아야 해야겠다. 이거 하고, 아, 링크 주셨네요. 아, 확인해 봐야겠다. 동영상 아니지. 코티.
받음. 이거, 요거. 어허, 동의. 다음. 여기 설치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인가? 아, 그러면 또 혹시 모르니까 이거를 다시 닫고, 아, 일단 폴아웃 한번 실행했다가 끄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 문서 메모장 그게 들어가서, 아, 아, 요거 한번 봐야 되겠네요. 에... 우는 <laughs> 야, 이런 사건이 터졌구나. 아, 이거 굉장히 장난 아니네요. 아, 이런, 아, 아, 코스프레? <laughs> 야, 이런 코스프레. 게임계. 아, 이거 깔리면은 되겠죠. 어떻게 그런 거지? 구백칠십으로도 버겁다고?
Friend of yours? Stay here, and I'll go find out.
음, 왜 설치가 안 되지? 아, 텍스처가 참 안 좋다. 오케이. 일단 창 모드로 바꾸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껐다 켜고, 예, 껐다 켜야 돼서, 아니, 켰다가 꺼야죠. 껐다 킨다는 것 자체가 켰다가 끄고 다시 켜야 되는 상황입니다.